1, 2, 3, 4, 5, 6, 7, 8 섹션 1, 2 스텝 설명하겠습니다. 섹션 1 철사 스텝 오른발 포워드 백, back. 왼발 백, 포워드한번더포워드 백, 백, 포워드 섹션 1 카운트 5, 6, 7, 8 섹션 2, 사선의 일정 체 박스 오른발 크로스 사선의 일정하시면서 왼발 백 오른발 사이드, 왼발 포워드 다이의을 방향으로 스텝 오른발 스텝, 로 스텝 왼발 One, two, three, four, five, and six, and seven, and eight. 리스타트가 두번 있습니다. 첫 번째 리스타트, 세 번째 월6시 방향에서 섹션 월 여덟 턴까지만 하시고 다시 리스타트 두 번째 리스타트.